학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뭐냐면, 아, 우리 아이가 기본 정석은 한번 봤는데 실력 정석을 듣고 싶어요. 우리 아이가 뭐 뭐까지 했는데 이제 그 다음 이거 하고 싶어요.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요, 기본 정석 한 번 봐갖고 안 돼요, 애들. 어, 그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기본 정석에 정말 그 구석구석에 있는 그 되게 중요한 내용들 있잖아요. 그 내용들을 완벽하게 설명해주고 완벽하게 아이들이 이해했다라고 해도 백지 테스트에 우리 수학자판기 율쌤티비에 얼마 전에 그, 그저께 저랑 윤준호 선생님 같이 나가갖고 말, 얘기 나눴잖아요. 그때 분명히 얘기한 것처럼 그렇게 관리를 해도 이 아이가 정말 다른 과정을 또 배우다 보면 기본 정석 공서원에 있었던 그 내용들을 다 까먹습니다. 정말로. 이게 그런 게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반복을 시켜야 돼요. 수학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리 맹모닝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그 율밤님들은 딱 뭐를 하셔야 되냐면 아이들을 계속적으로 반복시키는 게 그 훈련이 되게 중요합니다.